안녕하세요. 도림신당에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칠 년생이신 양띠 분들의 갑진년 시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양력 생년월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시월도 우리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봅시다. 행복은 내 운명을 알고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내 운명을 사랑하고 오늘 하루를 사랑하면 됩니다. 그걸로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큰 욕심을 부리면 얻을 것이 없습니다. 만족할 줄 알면 대부분의 것을 이룰 수 있는 달입니다. 운세의 흐름이 비교적 좋은 때이므로 노력하면 그 이상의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배울 것이 많고 흐름이 좋아 특별히 주지 않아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어려운 일이 해결되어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고 이로 인해 평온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자신을 알릴 좋은 기회이니 평소보다 더 많은 활동을 하셔야 합니다. 좋은 기회이므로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즐거운 일이 많은 달입니다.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이니 가족이나 친척 또는 가족처럼 지내는 지인입니다. 사람들을 만나도 좋은 인연이 될 것이니 내 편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현재 연인에게 자신의 마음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이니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관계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찾아도 좋은 시기이니 장점이 잘 드러나는 때입니다. 즐거움이 따르는 달입니다. 뜻밖의 큰 재물은 없지만 작은 수익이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나쁘지 않은 시기입니다. 계획에 없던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그런 가능성과 관련된 일이나 상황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습니다. 평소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는 확실한 마무리가 필요합니다. 마무리 없이 일들이 진행되면 본인이 모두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고 싶어도 못하는 일이 있거나 결과 없는 곳에서 시간을 허비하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이후의 일로 이어지지 않도록 확실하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따라오는 달이니 감사의 마음을 전해야 할 인연이 있을 것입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를 알게 되는 달입니다. 능력이 크게 향상되는 시기이며 주변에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공로가 분명한 곳이라면 가치를 인정받을 것입니다. 중요한 책임이 부여되는 시기입니다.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좋은 달이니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뜻밖의 큰 재물을 노리면 오히려 해가 되는 시기이지만 노력을 통한 재정적인 확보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노력 이상의 성과가 나오는 흐름이므로 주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횡재는 아니지만 우연히 행운의 기회가 한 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 큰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노력으로 재물을 확보한다는 마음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노력한 이상의 성과가 나오는 시기이니 뜻하지 않게 나를 돕는 기운이 있을 것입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마음속에 품은 감정을 표현하여 결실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하세요. 외모가 좋고 아름답게 표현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싱글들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 만남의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날 기회가 주어지며 또한 주변에서 인연을 돕는 달이니 애정의 흐름으로는 매우 좋은 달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신체 리듬보다는 감성 리듬이 더 잘 발달되는 달입니다. 실제로는 피곤하지만 즐거운 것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피로를 느끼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체 내부의 기능적인 부분은 문제가 없는 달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소화가 안 되거나 속이 불편했던 분들도 이번 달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달 지나친 음주는 좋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몸이 다소 지쳐 있지만 본인이 이를 느끼지 못하는 달로 이번 달에 음주를 하면 술이 잘 받아서 나중에 후유증이 오히려 심하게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매물을 보는 판단력이나 감각이 좋은 달입니다. 결정에 어려움이 있다면 주변의 조언을 구해도 좋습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활용도가 높은 달에 속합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행동한 만큼의 성과는 충분히 가능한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십 일, 십육 일, 십칠 일, 이십칠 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오일, 십일일, 십칠일, 이십삼일, 이십구일입니다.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는 날은 칠일, 십구일, 삼십일일, 이일, 팔일, 십팔일, 이십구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십육일, 십칠일, 이십일일, 이십칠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칠일, 십구일, 이십구일, 삼십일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십오일, 십육일, 십칠일, 이십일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사일, 십일, 십오일, 십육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십칠일, 이십일일, 이십육일, 이십칠일입니다. 선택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십일, 십오일, 십육일, 이십칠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의 도움을 받는 날은 오일, 십일일, 십칠일, 이십삼일, 이십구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칠일, 십구일, 삼십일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이일, 팔일, 십팔일, 이십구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이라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조심해야 할 날들은 반드시 별도로 체크가 필요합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있는 오행의 소품들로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은 칠일, 십구일, 삼십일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이일, 팔일, 십팔일, 이십구일입니다. 물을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정화된 기운이 필요하니 어디를 가시든 항상 물을 지니시기 바랍니다. 잠자리나 일터가 건조하지 않도록 유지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은 노란색, 황색이며 숫자는 일, 구를 참고하세요. 마음가짐을 시작하겠습니다. 양띠 여러분, 요즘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람들도 변하고 있고 환경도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굳건해야 합니다. 마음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이 혼란스러운 세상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간은 늘 외로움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가족이 있어도 친구가 있어도 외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과 잘 지내야 합니다. 늘 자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십시오. 오늘 마음 상태를 잘 살펴보고 자신에게 칭찬도 해주고 대화도 걸어보십시오. 마음이 건강하려면 몸이 먼저 건강해야 합니다. 날이 덥다는 이유로 산책을 게을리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제 날도 선선하고 좋으니 밖에 나가서 많이 걸으십시오. 그리고 좋은 음식 잘 챙겨 드십시오. 내가 내 몸을 잘 돌봐야 합니다. 그러면 마음도 함께 좋아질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가 나를 잘 챙겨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이 주어집니다. 시간은 공평하지요. 이 순간순간 속에서 많이 웃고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너무 가까이에 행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을 늘 멀리에서 찾는 것입니다. 지금 생활이 힘들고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내 마음을 긍정적으로 바꿔보십시오. 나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을 것입니다. 하늘이 도와주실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실 겁니다. 늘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꿈꾸는 사람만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께서도 누구나 원하는 소원이 있을 겁니다. 늘 꿈꾸십시오. 꿈꾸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 분들의 갑진년 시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는 한 달 보내길 바랍니다. 늘 행운이 따르기를 기도합니다. 원하는 소원 하나씩 댓글로 적어주시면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